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신의주 온실종합농장 건설 사업을 또다시 현지에서 지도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10월 17일 마감 단계에 들어선 신의주 온실종합농장 건설 사업을 또다시 현지에서 지도하셨습니다. 조용원 동지, 박정천 동지, 김덕훈 동지, 노광철 동지, 김재룡 동지, 김용수 동지를 비롯한 주요 지도 간부들이 동행했습니다. 김정은 동지를 현지에서 건설에 동원된 군부대 지휘관들과 백두산 영웅청년 돌격대와 설계 및 관계부문 일꾼들이 영접했습니다. 김정은 동지의 9월 18일 현지 말씀을 높이 받들고 군부대들과 청년 돌격대원들은 방대한 면적의 건축 공사를 기본적으로 끝내고 마감 건설 공정을 힘있게 진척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건설 실적은 총 공사량의 90% 단계를 가까이 하고 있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유리 토양 온실 구역과 남새 과학연구 중심, 서호 분장 등 건설장의 여러 곳을 돌아보시면서 설비 조립과 지대정리 사업을 구체적으로 려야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신의주 온실종합농장 건설은 지역경제의 자립적이며 다각적인 발전을 촉진하고 새시대 지방발전 정책의 정당성과 생활력을 실증하기 위한 또 하나의 거창한 창조 사업인 것만큼 건축은 물론 환경정리와 원림경관 조성에서도 농촌 문명의 새로운 경지를 개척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섬 지역의 특색을 살리면서 자연 환경을 효과적으로 이용하여 이채로운 원림 경관을 조성하는 문제를 특별히 강조하시면서 역량과 수단을 총집중하여 방대한 온실농장 지구의 지대 정리와 원림 녹화 및 방풍림 조성 사업을 강력히 추진할 때 대하여 지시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온실농장 지구의 도로 설계 및 포장에서 나타난 일부 편향에 대하여 지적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온실농장 경영 준비를 잘 갖출 때 대한 문제, 기계수단들을 집중 동원하여 건설장 주변 환경 정리를 질적으로 끝낼 때 대한 문제, 환경보호 및 관리에서 전문성을 높이기 위한 대책들을 세울 때 대한 문제를 비롯하여 마감 건설과 농장 운영, 국토 및 하천 보호 관리에서 나서는 일련의 중요 과업들을 제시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전체 군인 건설자들과 청년 돌격대원들이 당과 인민의 믿음과 기대를 항상 명심하고 배가의 분발력과 과감한 용기를 발휘하여 대규모 온실농장을 반드시 손색없이 완공하고 영광의 당 대배에 선물하리라는 확신을 표명하셨습니다.